안녕하세요. 저는 임시원입니다. 그런데 오늘 새로운 친구를 구해왔는데 예전부터 다리가 너무 아팠는데 갑자기 다리가 잘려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새로운 알 두 개가 나타났답니다. 노란색 알이죠. 그리고 한 친구는 더 없는 것 같은데요. 다른 친구는 더 없고요. 보여드릴게요. 노란색 알부터 보여드릴게요. 노란색 알은 잠깐만요. 노란색 알은요. 여보세요. 잠깐만요. 여기 보세요. 두 개 알. 그리고 원래는요. 원래는요. 그래서 또 합치면요 세 개입니다. 그런데 도마뱀 보여주겠습니다. 다리장이 있어가지고 보여줘가지고 하고 울고 있어요. 여보세요. 여기 한 달 부서졌답니다. 부서진 게 아니라 잘렸어요, 다리가. 그래가지고요. 하지만 뱀이 살았답니다. 알이 탄생하기 전에 내일이 바로 도마뱀 알과 뱀의 알과 구렁이 알이 태어나는 날입니다. 태어나는 날이 구렁이 알 태어나고 뱀 알 태어나고 도마뱀 알이 태어나는 날은 바로 내일입니다. 어쨌든 다음에 또 봐요. 여기서 잠깐 여기에 다시 보여주겠습니다. 뚜둥 뚜둥. 어쨌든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